저기요. 저기요. 일어나세요. 일어났어? 우리 오늘 꽃 구경 갈까? 좋아? 나도 좋아. 음, 어디가 좋을까? 혹시 아는 데 있어? 그래? 그러면 거기로 가볼까? 알았어. 그러면 나 옷 입고 올게. 그래도 꽃놀이 가니까 좀 화사하게 입고 와야 되겠다. 너도 옷 갈아입고 와. 이따가 만나자. 와, 너 운전 잘한다. 진짜 예쁘다. 여기가 너가 말했던 아까 거기야? 진짜 예쁘다. 이런 데는 어떻게 알았대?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벚꽃 구경하니까 진짜 좋다. 괜히 기분도 좋아지고.
코로나십구만 아니면 좀 나가서 걷고 싶다. 좀 아쉽네. 차 안에서 이렇게 구경해야 하다니. 와, 벚꽃 진짜 많이 폈다. 이런 데는 어떻게 알았대? 응? 정말? 사람 없는 데가 있어? 나야 당연히 좋지. 그러면 빨리 거기로 가자. 여기야? 얼른 내려보자. 빨리 걷고 싶어. 예쁘다. 근데 여기 진짜 사람 한 명도 없네.
응? 여기 봐. 민들레야. 나 저거 사진 좀 찍을래. 저거 제비꽃 아니야? 맞지? 진짜 예쁘다. 제비꽃 진짜 오랜만에 봐. 나 저것도 좀 찍을게. 잠깐만 기다려. 나오길 정말 잘했다. 벚꽃도 예쁜데 오랜만에 들꽃들도 이렇게 많이 보고. 와, 벚꽃잎 떨어지는 것 좀 봐. 와. 나는 벚꽃잎이 한 잎 한 잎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꽃잎채로 떨어지네. 너무 예쁘다. 여기는 유독히 그렇게 떨어지는 잎들이 되게 많아. 이것도 좀 찍어야겠는데. 잠깐만 기다려줘. 오늘 어땠어? 나도 너무 좋았어. 내년 봄에는 그냥 여느 때 어느 날 그런 봄날 같이 모든 사람들이 밖에 나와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지는 벚꽃잎들 보면서 봄을 만끽했으면 좋겠다. 그치? 올해는 이렇게 벚꽃을 눈에 담아두도록 하자. 내년에도 예쁜 꽃 구경하러 같이 가는 거야. 좋아. 그럼 오늘도 모두 잘 자. 좋은 꿈 꾸고. 굿나잇. 안녕.